우우우 쌀쌀쌀. 우우.
우, 우, 우.
아이 아이
<laughs> 하이픽셀이잖아.
아, 내가 멋있잖아.
아이.
스켈레톤. 에너드 몰라요?
아, 몰라요.
음.
아, 에너드를 몰라. 아니, 프레디 아니고.
애널 애널.
그거 남, 그거 남.
<laughs> 리얼? 저 새끼 애널 애널 자격증 보여줘요 저 새끼.
에너를 안다고. 근데 애널밖에 모르는 거 아니면 니 푸시는 알아요?
<laughs> 저 새끼 애널 박사야. <laughs> 와, 애널 박사라니까 안 떨어지는 것 봐, 씨발.
왜,
와, 떨어졌어.
왜, 너 거,
버프 받았네.
미쳤어.
너 것도 또 뚫어줘? 개통.
저 뚫려있.
아니, 왜 샌즈밖에 없어, 상자에?
에?
상자가 있어?
골드 있는 거 근본 아니야? 응, 상자 있는데?
아직도 있어? 몰랐네.
뭔가, 야, 골드 왜 없어졌어?
왜 있어?
아니,
뭐야, 상자가 있네? 이 미친년들.
우와! 아우, 똥게이들. 어, 아니, 블루 왔잖아, 블루 왔잖아.
어디 안 왔잖아, 병신아.
에, 아니, 그, 그 다이아, 다이아.
알바야.
아, 아니네? 뭐야? 나 뭘 본 거지?
이 새끼 지기는 안 당할 줄 알고서, 씨발.
우와!
<laughs> 미친 뭐.
아유,
아이씨.
저 새끼 또 뭐야? 잠깐만, 그런 말은 파이브.
아, 자복도 안 해. 진짜 사회성이 결여됨.
음, 이따닥게 왔어. 어, 잠깐, 철거 사버렸다, 씨발.
야, 블루 오는데?
아, 진짜 지능도 결여된.
안 오나?
나이스.
블루 오려 하는 것 같은데? 아닌가? 저 새끼 왜 가?
어, 불러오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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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루, 블루, 블루 톰 크루즈 마냥, 씨발, 스턴트맨 없이 혼자서 떨어지네.
간다, 간다, 간다. 어?
어, 병, 병, 병. 진짜로 떨어지네.
어, 좆됐다.
어,
아, 뭐해. 쟤 죽었어.
<laughs> 내가 팝을 바로 앞에서 터뜨렸는데 안 날아가더라고. <laughs> 하지만 잡았죠? <laughs> 잡았잖아. 씨발놈아.
한 대 맞네.
옷으로 가죠? 옷으로 가죠?
아, 씨발. 아, 나, 내가 그럼 나중에 할게, 씨발. 내가 같이 가면 들키니까.
나중에 가도 들키지 않음?
아니, 쟤가 들. 야야야, 일로와. 오, 미친 새끼야, 왜 일로 밀어?
어, 디디.
<laughs> 왜 나한테 밀어, 미친년아. <laughs>
어?
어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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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어,
쟨 왜 뒤집?
왜 뒤집?
좀 미끄러졌는데.
<laughs> 실족사 뭐냐고.
<laughs> 벤진이 받았니? 껍질 맞고 뒤졌네.
실족사 뭐냐고.
<laughs> 아, 씨, 쪽사했어.
실족사 뭐냐고, 씨발.
아이.
어, 잘못 쳤다.
아니 침팬지니 바나니니 껍질을 밟고 사망.
침판지니 바나니니.
찐빤찌니 바나니니.
와우 와우 와.
왜 나 혼자밖에 어!
침판지니 바나니니. 와, 이거, 오, 이걸, 오, 오, 고수 고수 고수.
오오오! 존노잼, 존노잼. 옆으로 나갔어. 그래서, 그래서 내가 씨발 조만간 친구 집에 씨발 무한궤도가, 무한궤도, 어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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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블루가 위에 있는데. 어 병신아 병신아.
나 야스푸시.
침팬지니.
야,
그냥 우유를 안 마셔도 돼. 난 나는
야, 뒤에 온다.
침판지니 바나니.
저거 다리 좀 끊어봐라. 어, 뒤, 뒤, 뒤.
어? 오 나니!
어, 어, 오나니? 이 새끼가?
어
<laughs> 오나니?
<laughs> 오나니?
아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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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와, 와, 와우.
조져, 조져, 조져. Let's go, let's go. 못 잡으면, 못 잡, 아.
아!
씨발. 뭘 본 거야, 대체.
튀세요 혹시?
이 새끼 뭐야?
아니 다 보이게 거기서 뭐야, 왜 죽어?
와우. 피파 유기했는지 너무 오래됐는데? 시즌 쓰리 거.
목욕한 지 너무 오래됐다고?
저 새끼, 저 새끼 목욕 맨날 설날이랑 추석에밖에 안 해.
아니 피파.
내가 봤어.
더러워!
양치, 양치는 심지어 씨발 새해에만 <laughs> 일월 일일
<laughs>
와,
열두 시에만 씨발, 어? 제야의 종 치면서 씨발 그때 양치함.
오!
양치 안 하니까 자기 입냄새 맡고 떨어지지.
같이 떨어지는데?
저 새끼 이빨 없음 맨날 틀니 끼고 양치함.
응.
틀리끼고 양치를 함.
<laughs>
양치를 왜요?
틀니도 깨끗해야지 씨발.
아니 그냥 틀니 씻으면 되잖아.
틀니를 양치로 하는 거 씻는 거지. 빼기 귀찮잖아.
상습 비난 그냥.
해, 한 도속이군.
이 오물을 씻어내주지.
주지.
가 자지.
주지, 연경 주지, 경원 장군님한테 따이.
연경 주지 울릴 건데요?
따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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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이. 오! 어깨 살았누.
연경 주지 울릴 거라니까?
연경 뭐 울릴 거야.
뺏겼잖아 지금. 경원장군한테 뺏겼잖아.
아니 경원 장군, 경원이 운리 따먹는 게 개맛있는 스토리인데.
<laughs> 개소리야 저거 씨발.
리얼이가 비소가 따먹는 게 더 재밌는 거 아이가?
그건 맞음.
비소를 누가 따먹어? 비소를 운리가 운, 아니 비소가 운리를 따먹는다고?
<laughs>
역기자 <laughs> 역기자 맞네 역기자.
아니 따먹을 수도 있지. 영사 운리는 많던데. 저 사백 프레임밖에 안 나오고 있거든요 지금.
존나 높은데요.
나, 나도 사백이네, 오백이네,
씨방새야.
컴, 컴퓨터가 너무 뜨거워.
사백이네. 어? 예, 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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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어딨어, 있어, 있어, 있어,
예.
엉, 엉덩이가 뜨거워.
있어.
왜 왜 왜 왜 왜?
타임 어딨어?
<laughs> 왜 왜 벌써 왜?
타임 어딨어?
아 이거 안 밀리냐?
타임 어딨어?
<laughs> 뭐하냐 근데.
아, 왜 거기 있냐,
아!
아니.
근데? <laughs> 왜 너네 거기서, 거기서 이러고 있어? 아씨.
가자 가자.
아 데미지 입었잖아.
<laughs> 나도 입었어.
타임이 뱃살로 몸빵 해줘야 될 거 아니야.
리오리가.
응, 내가 그라갔음?
하늘보리쌀.
<laughs>
무슨 살임 대체?
하늘 모래 짬뽕네.
나이스.
혼, 혼종인데 혼종?
어, 맞다. 그거 안 샀다.
응.
빨리 매냥 마이너.
아, 그거 말고.
아니면 가창.
오, 네.
아니 뭐.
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.
What's this?
Yeah!
오, 헬 예, 오, 더 워르드, 오, 씨발년.
Yeah, yeah!
오, 리아리가.
리아리가, 리아리가.
리아리가. 리아리가.
옐, 옐로우 미드 왔는데?
어디로 갈까?
옐로우 미드인데?
블루, 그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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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린?
근데 내가, 내가 씨발 다 처먹었을 텐데 뭐 없을 텐데.
내가, 내가 그린, 기린, 그림은 잘 그린, 기린, 그림 보고.
설마 저거 보여주려고, <laughs> 설마 저거 보여주려고 했냐?
<laughs> 얘네 안 보이나, 이거?
미친놈아.
아니, 그거 말고 더 보여줄 거 있는데, 씨발, 너가 안 오길래.
하고 있잖아.
저 새끼 스티브 스킨이네. 오, 씨발, 잠깐만. 오, 진짜. 아, 실족사했어, 또.
오니짱, 오니짱, 오니짱.
에.
하이, 나니가 스키, 초코비, 또, 어우, 씨발!
아, 저 새끼 왜 멈춰? 저 새끼 왜 멈춰, 공중에서.
이오리모 안 다.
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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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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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어머머.
하이, 나이스.
머쉬룸, 머쉬룸, 팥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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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쉬룸, 머쉬룸.
어디, 어키고 있네. 어키고 있네, 이거.
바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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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축. 머쉬룸, 머쉬룸. 바축, 바축, 바축. 저 새끼 뭐하냐?
안녕, 얘들아.
저 새끼 공중부양자인데요? 아, 네, 오, 씨, 뭐야. 아, 네.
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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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옐로우, 옐로우 터졌다니까, 옐로우 터졌다니까, 옐로우 터졌다니까, 병신아.
오케이, 너. 오케이, 너, 씨발.
리아리가
응, 응, 맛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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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
떨어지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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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두 삼 센티미터.
이거 맞지? <laughs> 존나 크노, 씨발. <laughs> 내가 먹는 초코파이보다 크노, 유두가, 씨발. <laughs> 사람이가 빅파이예요?
<laughs>
만, 만진 두빵이에요?
어, 근데 유두가 삼 센티미터면 뭐 씨발 안에 들어가는 거 아니야? 유두딸 칠 수 있어.
저 새끼 한물이야.
와, 미쳤네.
한 머리인데 삼 센티미터라고? <laughs> 고구마인가요?
저 새끼 뭐해? <laughs> 저 새끼 뭐야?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?
나 마차루를 지으려고. 야, 옐로우 있는데?
어디까지 올라, 어,
야, 개 아파. 두 칸 남아 떨어졌다.
어디까지 올라? 시프트 누르고 그냥 다 봤다.
<laughs> 어쩌게, 어쩌게.
이 새끼 구서클 마법사라서 씨발. 나인서클 마법사라서 씨발. 지금 시전할 때 영창해야 된다고 빨리. 내 영창하면 영창하면 떨고 아모구스.
약간
<laughs> 영창하면 떨굴 수 있는데 원래.
그럴 줄 알았다.
아, 아니 왜 왜 왜 아니 그냥 가줘.
지금 빨리 가, 빨리 가. 아니, 손 하나 더 줘.
아, 들이대지 마.
자기야.
그림 듀드, 그림 듀드.
어, 허니. 나 근데 나 도끼가 없는데.
아우, 허니. 많이 보고 싶어.
너무 보고 싶어.
<laughs> 봤어?
너무, 너무 잘 보였어.